배우기 위해 찾은 세탁소. 다림질 경력 사십 년 백남옥 고수입니다. 다림질을 하기 전 준비 운동을 하는 모습 독특하죠. 아, 근데 보니까 바지 하나를 다리는데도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더라고요. 절로 감탄사가 나옵니다. 맨눈으로 비법을 관찰했는데 아, 물만 뿌리고 다리미만 몇 번 쓱 왔다 갔다 했을 뿐인데 아, 정말 어, 날렵하게 칼주름이 잡히더라고요.
보여요, 여기, 보여, 여기? 작품이에요, 작품. 아니, 근데 잘 다리는 비법이 뭐예요?
아까 다 보여드렸는데 뭘 또 물어봐요?
에? 아, 그러고 보니 좀 전에 뿌린 요 물인가요?
비법은 요겁니다.
아니, 이게 그냥 물이지 뭐 이게 무슨 물이에요?
음, 살짝.
이게 뭐예요, 선생님?
어, 요게 이제 식초가, 아, 여기.
아, 식초?
예.
그래요. 물 오백 씨씨에 식초 한 큰술을 넣은 식초물이 비법이었습니다.
식초를 뿌려주게 되면 산성 성분이 섬유의 유연성과 탄력성을 회복시켜 주어서 주름이 보다 쉽게 펴질 수 있습니다.
그리고 고수가 알려주는 와이셔츠 잘 다리는 법이 있어요.
와이셔츠는 예, 다리는 순서가 중요합니다.
요거 잘 보세요. 먼저 어깨 부분을 다려서 틀을 잡아주고요. 자, 그다음에 양팔 부분을 다린 뒤에 소매는 요렇게 굴려가면서 다려줍니다. 그리고 몸통 부분은 뒤집어서 안쪽을 다려주게 되면 단추 자국이 남는 것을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등 쪽 주름도 쉽게 다릴 수 있다고 하네요.
카라 꺾이는 선 있잖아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라인데요. 요거는 지그시 안쪽으로 돌리면서 다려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 그다음에 옷걸이에 걸 때는요.
내 단추 하나 채워놓는 겁니다.
와이셔츠의 첫 번째 단추를 잠가서 보관을 하게 되면 보다 오래 유지할 수 있대요. 확실히 나아졌죠? 이번엔 바지 다리는 법 배워봅니다. 근데 갑자기 바지를 뒤집어요?
아니, 바지를 왜 뒤집으시는지.
아, 잘 다리는 거 가르쳐 달라면서요.
네.
아, 이게 잘 다리는 법이에요.
자, 바지 잘 다리려면 뒤집어라. 먼저 쭈글쭈글한 안쪽 주머니를 다려서 펴주고요.
이렇게 딱 펴줘야
그다음에 안쪽 재봉선을 싹 다려준 뒤에 요거 보세요. 양쪽 재봉선에 선을 맞추게 되면 바깥면에 칼주름 잡힐 게 딱 잡힌대요.
말 일명 칼주름이라고 해요.
그럼 이중, 삼중이 아니라 하나의 칼주름이 잡히는 거죠.
아.
그리고 바지를 옷걸이에 걸 때는요. 이렇게 옷걸이에 신문지를 끼워둔 뒤에 걸게 되면 신문지가 습기를 흡수해서 주름이 훨씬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합니다.
그래서 걸어주시면
아, 요렇게 해서 걸어두면 주름이 생길 일이 거의 없네요.
그렇지.
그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하고.
응.
어어어.
자, 이렇게 고수가 알려준 비법으로 다림질을 해보는데요.
딱 이렇게 가운데 놓고 이놈을 딱 이렇게 제껴줘.
네. 아, 맞다.
이렇게 이쪽도 해서 싹 제껴주고
아까. 와,
어, 직접 배워보니까
하나하나 가운데 딱 중,
놀라운.
어떠세요?
중심 잡.
<laughs> 뭐 셔츠 이제는 뭐 백장도 그냥 금방 뚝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<laughs> 백장은 좀.